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민국을 강타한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 서 있는 가수 은가은. 그녀의 놀라운 수입이 드디어 밝혀졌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수익 구조가 드러나면서 팬들은 물론 대중들까지 충격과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다. 은가은은 내일은 미스트롯 2에 출연해 7위를 기록하며 얼굴을 날리기 시작했지만, 그 후 그녀의 성공 가도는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달려왔다. 그리고 이제 은가은의 월 수입이 억대에 달한다는 소문이 무성하다. 그녀의 수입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충격적인 내막을 낱낱이 파헤쳐보자. 비만으로도 억대 수익. 상상을 초월하는 행사비 공개. 내일은 미스트롯 2 이후 은가은은 각종 행사에 초청되어 트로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다. 그녀의 행사비는 단순한 가수들이 받는 금액과는 차원이 다르다. 소규모 행사에서도 500만 원을 거뜬히 넘기고, 대형 기업 행사나 방송사 주최의 이벤트에서는 무려 1천만 원을 상회하는 금액을 챙긴다는 사실. 특히 행사 수입만으로도 그녀는 월 평균 5천만 원에서 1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소문이 도는 중이다. 이는 팬들 사이에서 그녀의 행사 스케줄만으로도 호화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충격적이다. 방송 출연료? 이것도 겨우 시작에 불과. 은가은은 행사 외에도 방송 출연으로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다. 복면가왕부터 각종 음악 프로그램, 예능에 이르기까지 그녀의 방송 출연은 끊임없다. 한 회당 출연료가 무려 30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방송만으로도 매달 수천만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다고 한다. 그녀가 고정 출연하는 방송이 늘어날수록 수입은 더욱 불어날 전망이다. 방송에서의 활약 덕분에 은가은은 트로트계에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대세로 자리 잡으며 영향력을 넓히고 있다. 광고 모델료, 믿기 힘든 억대 계약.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은가은은 최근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뉴트리디데이와의 광고 계약을 통해 또다시 주목받았다. 그녀의 광고 계약 금액이 최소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팬들은 물론 광고업계까지 깜짝 놀랐다. 은가은이 그동안 체결한 광고 계약들만 종합해도 연간 수익이 1억 원을 훌쩍 넘길 수 있다는 사실. 특히 그녀는 젊은 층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어 광고주들에게 매력적인 모델로 평가되고 있다. 광고업계에서는 은가은의 모델료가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이러한 수입 구조가 밝혀지자 팬들 사이에서는 과연 그녀가 어느 정도 수익을 올리고 있는 것인가? 에 대한 논란과 추측이 이어졌다. 팬 커뮤니티에서는 억대 수입을 올리는 가수가 된 게 믿기지 않는다. 은가은의 매출은 이제 상상을 초월한다는 반응이 쏟아졌다. 일부 팬들은 이제 은가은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하나의 브랜드가 된 것 같다 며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다. 그녀는 자신만의 매력과 다재다능함으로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 관계를 형성하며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팬들의 심금을 울리는 강력한 콘텐츠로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수익 구조를 들여다보면 놀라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은가은은 음원 수익으로 엄청난 돈을 벌어들입니다. 단순히 음원 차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을 넘어 그녀의 커버 영상은 조회수 400만 회를 돌파하는 대기록을 세우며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이로 인해 유튜브에서 수백만 원의 광고 수익을 벌어들였다는 사실. 믿기십니까? 수백만 원이라니. 그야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와 같습니다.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닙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활발하게 팬미팅과 콘서트를 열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들은 단순히 팬들을 즐겁게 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티켓 판매 수익은 물론이고 팬들이 구입하는 굿즈 덕분에 수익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성공적인 이벤트 하나만으로도 수천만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은 상상조차 어려운 금액입니다. 은가은의 매달 수익은 최소 5천만 원에서 최대 1억 원에 달한다고 추정됩니다. 그렇습니다. 한 달에 억 소리 나는 수익을 벌어들이는 것입니다. 이쯤 되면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완벽한 엔터테이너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만 반짝이는 스타가 아닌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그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 존재입니다. 이 모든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끝없는 열정이 오늘날의 은가은을 만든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그녀가 여전히 그치지 않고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은가은은 음악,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다양한 수익 창출 구조를 통해 안정적인 성공을 거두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그녀가 보여줄 무궁무진한 가능성은 팬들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계의 신데렐라가 아니라 오랜 인내와 열정으로 자신의 왕좌를 스스로 만든 여왕입니다.
2023년 한국 가요계는 엄청난 충격과 함께 은가은과 박현호의 열애 소식을 맞이했다. 두 사람의 열애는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단숨에 가장 큰 화제가 되었고, 그 소식은 순식간에 뉴스 헤드라인을 장악했다. 하지만 그들의 만남은 단순한 열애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은가은, 이 놀라운 여성은 단순한 가수로 시작했지만 그녀의 매력과 재능은 트로트계를 흔들어 놓기에 충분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바로 그녀의 음악적 파트너이자 인생의 동반자 박현호가 있었다. 은가은은 2013년 발라드 가수로 데뷔했을 때 그녀가 이런 엄청난 반향을 일으킬 것이라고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그러나 그녀는 TV조선 미스트롯 2에서 최종 7위에 오르며 대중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그녀의 섬세하고 감미로운 목소리, 그리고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는 그녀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으로 만들었다. 은가은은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들의 감정을 송두리째 흔들며 마치 마법처럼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어떤 마력이 숨겨져 있는 것일까? 그 비밀은 그녀의 디테일한 감성 표현에 있다. 은가은의 패션 감각. 그녀가 블랙 미니 드레스를 입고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들은 팬들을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다. 수천 개의 하트 이모티콘과 찬사가 댓글창을 가득 메웠고, 그녀의 미모와 스타일은 전 국민의 주목을 받았다. 과연 은가은은 단지 가수로서의 매력만을 갖고 있는 걸까? 그녀는 패션 아이콘으로도 손색이 없다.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스타일과 자신만의 독창적인 매력으로 은가은은 트로트계의 패션 여왕으로 자리 잡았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박현호와의 사랑 이야기는 마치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시작되었다. 그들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처음 만났고 첫눈에 서로에게 끌린 것으로 알려져 있다. 두 사람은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음악적 동반자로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사랑을 키워갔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다. 음악적 동지이자 삶의 파트너로서 두 사람은 트로트계를 평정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연상연하 커플은 팬들에게 선남선녀로 불리며 그들의 열애 소식은 곧 전국민의 축복으로 이어졌다. 은가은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경로로 수익을 창출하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한계를 넘어 새로운 활동 영역을 개척해 나가고 있다.
트로트의 여왕으로 불리는 그녀의 수익 구조는 그야말로 어마어마하다. 방송, 광고, 콘서트, 행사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 수익을 올리고 있는 그녀는 단순한 가수 그 이상이다. 은가은의 이름만으로도 팬들은 지갑을 열 준비가 되어 있다. 그녀의 이름이 붙은 상품들은 불티나게 팔려나가며 그녀의 매출은 하늘을 찌를 정도다. 은가은, 억대 수입의 중심에 서다. 은가은은 더 이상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가 아니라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발돋움하고 있다. 그녀의 끝없는 노력이 앞으로 그녀를 어디까지 이끌지 이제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녀의 이름은 역사에 길이 남을 것이라는 사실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